2020년 9월 6일입니다. 제9호 태풍 마이삭은 부산 상륙 시점은 3일 오전 2시 20분이었습니다. 제주를 거쳐 남해안에 상륙한 뒤 내륙을 관통한 태풍 마이삭은 비보다 바람이 강했습니다. 3일 부산 기상청에 따르면 태풍 마이삭이 상륙한 부산 지역 순간 최대 풍속은 초속 35.7m를 기록했습니다. 재난안전 문자 수신 내용입니다. 이곳은 주차 공간으로 햇빛을 차양하고 서쪽 출입문이 오후에 서쪽에서 들어오는 햇빛을 차단하기 위해 농막의 차양막을 설치했습니다. 농장 여러 곳에 피해가 있었지만 이곳의 피해 상황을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이곳 차양막의 피해 상황을 살펴보고 이렇게 피해를 보게 된 원인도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차양막을 짓고자 하시는 분들께 정보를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피해 상황은 첫째, 햇빛 가림망으로 천정에 막은 비닐과 차양막이 찢기고 날아갔습니다. 둘째, 차양막 48 파이프 지지대 기둥들이 기울어졌습니다. 셋째, 차양막 48 파이프 지지대 기둥의 기초가 바람의 힘으로 위로 또 올라가 버렸습니다. 태풍은 늘 태풍의 눈을 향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며 바람이 태풍의 중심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바람이 불어 들어가는 것은 태풍의 중심이 주위보다 기압이 낮기 때문입니다. 태풍의 바람이 밑에서 위로 회전을 하면서 강하게 불어 올라갑니다. 차양막의 비닐 위에 막혀 강한 바람이 올라가지 못해 비닐을 뚫고 올라가면서 지지대 기둥이 위로 더 올라가게 됩니다.
지지대 기둥도 기울어지고 비닐류와 차양막이 찢어지게 된 것입니다. 만약 비닐류를 천장에 깔지 않고 바람이 통하는 차양막만 깔았으면 기둥이 위로 올라가고 기둥이 기울어질 정도로 피해를 입지 않았을 거라 분석됩니다. 차양막을 할 때 비를 피할 목적으로 비닐류를 했던 게 이번 태풍에서 피해를 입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차양막을 설치하실 분께서는 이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복구를 위해 피해 입은 당일 시공업자에게 보수를 위해 연락했지만 다른 지역에서 공사 활동을 한다는 이유로 추석 전에는 올 수 없다고 합니다. 비닐하우스 피해 수리 요청이 많아서 그런지 주위의 비닐하우스 보수 인부도 도저히 구할 수 없습니다. 혼자서 사다리를 이용해서 타이끈으로 임시 방편으로 묶어 놓았습니다. 자연재해 어쩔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하고 평정심 유지하면서 차양막 지지대 골조가 무너지지 않은 게 다행이라 생각하며 빠른 시일 안에 복구되기를 희망합니다.